친구들, 문구로운 삶을 꿈꾸는 나는 문구이모, 이쪽은 제 파트너.
친구들, 귀염당당 문구 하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예고한 것과 같이 말랑이 모찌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문구알라, 이걸 또 다른 말로 뭘로 부르죠?
이것은 스퀴시 아닌가?
맞았어요. 스퀴시라 부르죠? 스퀴시는 영어로 쥐어짜다라는 뜻인데요. 자, 보다시피 짜자자자잔, 이모가 얘를 쥐어짜 볼게요. 꾹 늘어난다 늘어난다 늘어난다. 한 번 더 꾹 늘어난다 늘어난다 늘어난다. 이거 보니까 뭐가 떠올라요?
어, 이거 어, 컵케이크다. 맛있겠다. 어, 여기 만두다. 계란이다. 저 이거 먹고 싶어요.
어? 안 돼요. 먹지 못, 뭐, 뭐, 먹지 못해요.
아, 왜요? 먹으라고 준 거잖아요. 저, 저, 줘줘요.
뭐, 뭐, 먹지 못해요.
아, 일단 계란부터 꺼내고 말합시다.
뭐, 뭐, 먹지 못하냐고요?
뭐야?
들켜버렸어. 이거는 먹을 수 없는 거예요. 보여요, 친구들?
이거는 얘를
사실은 이모가 요 계란 말랑이를요, 한 판 그대로 사오고 싶었거든요.
말랑
그런데 한 판이 재고가 다 빠져가지고 이모가 어쩔 수 없이 진짜 계란 사이에 이렇게 숨겨놨는데 또 문구알라가 발견했네요.
조심, 조심, 조심.
이거는 우리 친구들 사이에서 굉장히 핫했던 만두 모양 모찌인데요. 한번 열어볼까요?
네, 제가 일어보고 싶어요.
짜잔. 어, 문구알라가 열어봐요. 이모 이거만 따줄게요.
개봉. 어, 아, 이거 찜기에 들어가 있으니까 더 먹음직스러워요.
짜잔.
우와, 맛있게 생겼다.
음, 만두 모양 말랑이는 이렇게 만두가 큰 왕만두형과 요렇게 작은 만두들이 들어간 작은 미니 만두형이 있어요.
우왕만두. 미니 미니.
미니 미니 뜯어볼게요. 어, 뜯었다.
빵 하면서 터졌어요.
문구알라이가 한번 만져봐요.
예.
냄새, 으이, 한번 만져봐요. 짜잔, 느낌이 어때요?
구름 만지는 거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호빵을 눌리는 느낌 같기도 하고.
구름 만지는 거? 어, 자, 한번 볼까요? 보면 이게 친구들한테 보이려나? 이게 흰색이라 가지고 요걸로는 잘 안 보일 것 같고 이모가 요게 좋을 것 같아요. 보면 이 친구도 똑같은 계란 모양인데요. 자, 보여요?
음.
자세히 보면 음, 안에 가루 같은 게 들어있어요. 응, 조금 더 투명하게 만들어 볼까요? 공기 안에 가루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모가 한번 물어봤어요. 이 안에 뭐 들어있어요? 물어봤더니 요 물건 가져다 주시는 사장님께서 전분가루 또는 베이킹소다 들어간대요. 물하고 섞어서 음, 이렇게 보면 짠! 가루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거 날카로운 걸로 팍 찌르거나 또 남 힘센 남자친구들이 한 번에 빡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펑!
어, 터질 수 있어요. 터지면 옷 빼려요. 그죠?
꽝꽝꽝꽝.
꽝꽝꽝.
엄마한테 뚜리를 맞아요.
<laughs> 비밀이야. <laughs> 자, 요거는 똑같이 안에 가루가 들어간 형인데 얼굴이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캐릭터 시바견 닮았죠?
어머, 어머.
욕 아니에요.
씨발, 씨발.
욕 아니에요. 욕 아니에요. 욕 아님 주의.
주의사항.
자, 요것도 똑같이 요렇게 쥐어짜듯이 돌 수 있어요. 그죠?
쥐어짜는 건 좀 그랬고 시바견을 쓰다듬으면서 놀아주세요.
어, 쓰담쓰담, 쓰담쓰담. 좋아요.
여러분, 시바견 쥐어짜는 거 아니에요?
쓰담쓰담.
쥐어짜면 안 되는 거?
자, 또 한때 많이 핫했던 친구 보여줄게요. 자, 당근 모양 말랑이에요. 당근 모양 말랑이는 사이즈가 되게 다양한데 이모는 좀 큰 아이를 데리고 와봤어요. 색깔도 예쁘죠?
오.
근데 이거 이모가 주말 지나고 나면 한 번씩 슬플 때가 있어요.
음.
우리 친구들이 물건을 사러 와서 이 특히나 힘센 남자친구들이 빡! 하고 힘주고 누르고 가면은 간혹 여기 꼭지가 터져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모가 주말 지나고 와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이 터진 말랑이들 치우는 일인데 한두 개가 아니에요. 친구들 제발 물건을 볼 땐 좀 예쁘게 봐주세요. 알겠죠, 문구얼라?
네.
그런데 요 당근 모양과 이 친구의 차이점을 보여줄게요. 안에 들어간 게 보면 보일까요? 이 안에는 투명한 어, 알맹이들이 들어가 있는데 우리 친구들 주로 개구리알이라고 부르는데 워터비즈가 정확한 명칭이에요.
개구리 알. 개굴, 개굴.
워터비즈가 들어갔고 이 제품은 아까 어 이것도 워터비즈가 들어갔네. 어, 이모 잘못 알았다. 이건 똑같이 워터비즈가 들어간 형이에요. 보여요?
네.
어. 워터비즈가 들어간 친구가 있고, 그러면 아까 우리 이렇게 가루가 들어간 친구가 있고 다르다, 그쵸?
음. 네.
네.
이모, 근데 요, 요 개구리 알이 들어간 아이랑 만두같이 가루가 들어간 애는 차이점이 뭐예요?
그런데 네. 만져보면 느낌이 다르죠? 자, 문구얼라 만져봐요. 이거는 안에 뭔가 알갱이 같은 게 안 느껴지는데 이거는 알갱이가 느껴지죠?
네.
느낌이 확 다르죠? 자, 그 다음은 이모가 알려주, 보여줄 건 말이죠. 영영영영영영영영 빡! 뭐가 나왔어요?
뭐지, 이건 다람쥐인가요?
영영영영영영 빡!
빵!
맞아요. 다람쥐였어요. 이렇게 푸시형이 있어요. 푸시형.
푸시, 푸시.
어. 푸시형은 이모가 또 다른 것도 보여줄게요. 이번엔 뭘까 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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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빵!
안녕하세요, 거북이에요. 다시 한번 빡! 거북이에요. 푸시형도 있고요. 또 뭔가 이건 뭘 것 같아요?
저요, 저요. 이거 먹는 거.
먹는 거? 먹는 거 아닌데?
뭐지?
어, 문구얼라 배가 많이 고프구나.
뭐 이거 완두콩이잖아.
모양은 먹는, 먹는 건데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맞아요. 이렇게 딱 눌리면 작은 완두콩이 나오는 것도 있고, 얘는 어, 이모가 눌러볼랬더니 잘 눌러지는 않더라고요.
안 나와.
사장님 왜 안 눌러져요? 그랬더니 까서 먹으래요. <laughs> 까먹는 거예요. 얘는 땅콩이에요.
자, 보여드릴까요? 땅콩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laughs> 최근에는 이렇게 가루나 그리고 알맹이 같은 거에서 바 다르게 최근 유행하는 거 보여드릴까요? 요거는 그냥 에어가 들어갔어요. 공기만 들어갔고 그 안에 문구얼라 이거 뭔 줄 알아요?
네, 알아요.
뭐예요?
이거 탱탱볼이에요.
어, 이것도 이모가 볼 때는 탱탱볼이 아니라 이거 워터비즈 불린 거 들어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근데 워터비즈가 그렇게 딱딱한가요?
어? 안 딱딱해요. 만져보면 말캉말캉해요. 보면 얘, 얘가 개구리알 작은 거 들어간 거고 요는 개구리알 큰 거를 투명 요 성게알 모양 안에 넣은 것 같아요.
음, 예쁘다.
예쁘죠? 그러면 나중에 할게요. <laughs> 앉아봐요. 눈치 안 줘도 돼요. 자, 요게 에어형이에요. 에어형. 에어형이 보여, 뭐 까서 보여드릴게요.
예요. 근데 왠지 그거 되게 잘 터지게 생겼어.
맞아요. 잘 터지게 생겼는데 생각보다 잘 안 터지고 터졌을 때 이모 생각엔 어, 얘, 얘들, 하, 얘들이나 얘들 터졌을 때보다 오히려 에어형이 낫는 것 같아요.
뭐 괜찮을 것 같긴 해.
에어형은 터져봤자 이 안에서 나올 게 없잖아요.
없지, 없지.
그러니까 말 그대로 공기만 들어가 있으니까. 자, 공기만 들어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클리어하죠? 보여요? 아무것도 없어요.
응?
응.
이거 뭐예요?
제일 최근에 핫하대요.
이거 유리 같아요.
어, 유리 같아요.
색, 생유리, 생유리.
생유리 맞네.
어유.
생유리 맞네. 이렇게 주황 색깔도 있고요. 어? 분홍 색깔.
핑크.
음, 이렇게 하늘 색깔.
블루, 블루.
음, 이렇게 네 가지가 같이 들어있어요. 음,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오, 그렇구나.
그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모가 보여줄게. 하나씩 들어봐요.
네, 얘, 얘들어.
아, 걔 들 거예요? 이것도 똑같이 가루가 들어있긴 해요. 근데 이 친구들하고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이 친구들은 자, 이모가 눌렀을 때 어때요? 안에 이렇게 공기랑 같이 가루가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한쪽이 부풀었다가 보여요? 한쪽이 쭉 부풀었다가 놓으면 쭉 원래 모양으로 돌아와요. 그쵸?
네.
근데 이 친구랑 어떻게 다른지 이모가 보여줄게요. 놀라지 마요. 늘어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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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난다. 돌아오지가 않아요. 모양이 이상해졌어. <laughs> 돌아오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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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원래 네 모양으로 돌아가. 만져줘야 돼요. 돌아가. 잘라 잘라. 어, 쿵쿵. 돌아가. 원래 네 모양으로 돌아가라고.
돌아간다.
짜잔. 돌아왔죠? <laughs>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차를 빚는 것 같아.
어, 조금 차렵 있는 느낌이 들어요. 이 안에 다른 친구들과 다르게 이건 가루로만 가득 채운 것 같아요.
알았다.
그래서 가루가 한가득이다 보니까 이렇게 쫙 잡아당기면 모양이 그대로 남아있다가 이렇게 가루가, 가루도 소리가 들려요. 그죠? 보스락보스락. 이렇게 자, 모양을 다시 잡아주면 어, 돌아오는 것 같아요.
못생겨졌어.
어, 이런 모찌도 있어요. 그러면 모찌 종류에 대해서 알아봐. 한번 맡아볼까요, 손에?
어떤 냄새가 나요? 이모가 박스를 열잖아요.
네.
그러면 냄새가 사실 좋진 않아요. 본드 냄새 같기도 하고, 그리고 만졌을 때 느껴지는 가루도 그렇게 기분이 좋진 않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꼭 약속할 게 있어요.
다시 다시. 약속.
약속. 우리 갖고 놀고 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손을 비누로 삼십 초 이상 깨끗이 씻어주는 거 잊지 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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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정확했어요. 어, 절대로 입에 넣으면
안 돼요.
절대로 안 돼요. 모양이 계란이고 모양이 만두지만 이거 절대 입에 넣으면 돼요, 안 돼요?
만두 같다고 해서. 안 돼요. 싫어요.
큰일 나요. 병원 삐뽀삐뽀 갈 순 없잖아요.
삐뽀 삐뽀.
그래서 이모가 한 번 더 생각을 해봤어요.
해봤어요.
우리 이렇게 파는 말랑이 말고 좀 더 안전한 말랑이 만들어 볼 수 없을까?
어, 없을까? 아! 생각났어요.
어떻게?
이게 고무잖아요.
맞아요.
풍선도 고무잖아요.
맞아요.
거기 물을 넣고 가루만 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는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요?
네!
우리 친구들 이따 엄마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집에 보면 이런 가루가 있을 건데 이모가 준비한 건 베이킹 파우더예요. 그럼 우리 친구 집에 베이킹 파우더가 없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면 돼요?
슈가 파우더를 넣어요.
<laughs> 슈가 파우더는 좀 그렇고 밀가루도 괜찮고요.
그렇군요.
전분가루도 괜찮아요. 어.
잘못돼요.
그래서 이모는 지금 베이킹 소다가 있고 베이킹 소다가 약간 더 만졌을 때 약간 바스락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서 베이킹 가루를 준비했고요. 그리고 우리 문구얼라가 말한 것처럼 예쁜 풍선도 사. 풍선 안에 가루를 넣어야 되니까 집에 있는 이런 깔때기 엄마한테 물어보면 있을까요? 깔때기 준비해 주고요.
깔때기.
그리고 요거는 물! 이모가 물을 통에 담아 놓은 거예요.
음.
그리고 이모는 우리 문구얼라가 말한 가루 넣는 거 말고 아까 요 제품은 뭐가 들어있었다고요?
저요, 개구리알.
그래요. 개구리알. 원래는 워터비즈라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모가 워터비즈도 사왔어요.
워터비즈. 여러분, 갑자기 화면이 바뀌셔서 많이 놀라셨죠? 어제 수제 스퀴시 만들기는 대실패였어요. 웽웽웽웽. 생각보다 스퀴시 만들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가루형 스퀴시는 물과 가루의 비율이 너무 맞추기 어려워서 오늘은 문구얼라가 문구 이모가 만든 이 개구리알 말랑이를 만들려고 해요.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요. 풍선의 입구를 벌리고 개구리, 개구리알을 조금씩 한, 하나씩 넣어요. 문구알라가 지금 풍선에 워터 알갱이를 많이 넣었어요. 이제 몇 알 안 남았어요. 이제 워터알을 다 넣었어요. 여기 이제 물 넣어줄게요.
생각보다 물을 많이 넣어야 돼요. 개구리 알이 많이 불거든요. 물을 넣고 묶기 전에 공기를 조금만 넣어줄게요. 묶는 건 문구이모한테 맡길게요. 물과 개구리 알이 겉도는 것 같죠? 하지만 하룻밤만 지나면 문구이모가 만든 것처럼 이렇게 풍성해질 거예요. 친구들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다음 이 시간에는 비눗방울놀이를 해볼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